안녕하세요, 쥬리에뜨입니다. 오늘도 제주도의 업무차 바다 건너서 내려와 있습니다. 오늘 복장 좀 약간 출장하는 컨셉으로 입어봤는데 괜찮나요? 네, 괜찮나요? <laughs> 요즘 저처럼 제주도로 이렇게 일하러 내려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요즘 또 새로 떠오르는 트렌드 중에 이 워케이션이라는 말이 신조어로 또 떠오르고 있는데, 워크와 vacation을 합쳐서 일과 휴가를 병행하는 이런 근무 제도를 또 지칭한다고 하죠. 지금 제가 있는 이 장소도요, 여기가 무슨 카페나 스튜디오나 이런 곳이 아니라 집입니다. 한 달 살기 숙소고요. 빌라 중에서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꼭대기층에 와 있는데, 이 아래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공동주택으로서의 그 전형적인 집의 모습을 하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을 놓아서 또 나만의 작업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 워케이션이 가능한 제주 한 달 살기 숙소입니다. 특히 지금 위치가 바로 앞에 애월 해안도로가 저기 보이는, 애월을 내가 정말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장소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지금부터 애월읍 애월리에 있는 이 한 달 살기 빌라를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빌라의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바로 앞으로 이렇게 밭이 보이고요. 그리고 멀리 애월항이 보입니다. 이게 위치가 참 좋다고 제가 생각했던 게, 바로 요 앞이 애월항, 애월 해안도로, 그리고 뒤로는 애월읍사무소, 그리고 애월읍 도서관까지. 이 주변 인프라가 너무 좋다. 일단 위치가 정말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가시죠. 짠짜잔. 와, 좋은데? 바로 앞으로 딱 계단이 보이는 집이구나. 와우. 오. 아담한 거실에 베란다는 따로 없지만 아마 확장형이겠죠. 바로 앞으로 이야, 애월항이 펼쳐지는 그런 곳입니다. 오, 야, view 멋지다. 역시 트러스테이의 감성, 약간 인테리어가 우리 독거님 감성이 묻어납니다. 자, 제일 먼저 거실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야, 요런 느낌입니다. 소파가 3인 소파에 좋은데요? 이 거실 뒤로 지금 방이 하나 있는 거 보이시죠? 요 특이한 구조인데 이쪽으로 방이 하나가 있고요. 여기 안에 2층 침대가 있어요. 와, 애들 오면 여기서 자면 너무 좋겠다. 옆에 책상도 하나 있고, 그리고 문을 닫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1번 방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음 부엌을 좀 보여드릴게요. 부엌. 부엌은 이렇게 4인용 식탁, 가스레인지 있을 거 다 있고, 전자레인지, 안에 식기나 뭐 이런 건 다 준비가 돼 있을 거고, 냉장고, 안에 컵, 접시, 접시도 이런 거 완전 깨끗한 거 예쁜 거. 자, 그리고 요 옆에 또 공간이 뭐가 하나 있는데 청소기랑 쓰레기통 뭐 이런 거 있고, 옆에 공간은 뭐죠? 아, 다용도실이구나. 아하. 세탁기, 건조대 다 있습니다. 여기 부엌 옆에 방. 여기가 침대, 더블 침대 하나 있습니다. 침대 하나 들어가고 바로 옆으로 창문 있고, 딱 여기는 뭐 부부용으로 써도 좋겠네요. 그 다음 여기도 뭐가 하나 있단 말이야. 여기 똑똑. 와, 여기도 방 있어. 아, 여기도 침대가 있구나. 와, 침대가 세 곳에, 세 방에 다 있는 지금 집이네요. 드레스장이 있는 거죠, 지금. 옷장이, 붙박이 장이 있어서 수건 쓰시라고 놔뒀네요. 선풍기 등등등. 자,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 지금 딸려 있어요. 이게 안방이기 때문에 여기가 화장실이 딸려 있는 걸 한번 보면, 안방 화장실, 샤워기에 세면대에 변기, 그리고 옆으로 작은 창문까지 하나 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 거실의 화장실을 아직 못 봤거든요. 거실 화장실도 역시 이렇게 변기 있고 세면대 있고 샤워기 따로, 옆에 칸막이 옆에 이렇게 샤워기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직 못 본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여기 올라가 볼까요? 오호, <laughs> 너무 좋다. 와, 애들 너무 좋아하겠다 진짜. 와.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테이블 하나 있고요. 바깥에 창문이 지금 보여요. 와. 자, 한켠에는 이렇게 또 해먹을 가져다 놓으셨고. 와, 이 복층이 완전 놀이터인데? 재택근무하는 가족들 오시면 여기에서 이제 사무실을 차려놓고 일하셔도 되고, 아니면 사실 아이들, 가족들 같이 오시면 이 복층을 약간 아이들 놀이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복층이면 보통 이제 우려하시는 부분들 있죠. 너무 덥지 않나. 근데 역시나 여기에 에어컨이 있습니다. 복층 테이블 바로 앞으로 창문이 있는데요. 이 창문은 창문이자 문입니다. 그냥 드나들 수 있는. 보통 이렇게 빌라 복층에 사시는 분들 이 문을 드나들면서 이용하시더라고요. 여기 신발을 갖다 놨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등도 있죠. 밤에도 나가서 앉아보실 수 있다. 좋구나, 좋구나. 야, 그러니까 거리가 바로 바닷가 앞이 아니라서 오히려 좀 떨어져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바로 바닷가 앞에 있으면 정말 좀 더운 날에는 습하고 짠 기운이 좀 올라올 수 있는데 밭을 몇 개를 사이에 두고 거리가 있으니까 바닷바람은 시원하게 느껴지면서도 적당한 거리에 있는 것 같은 느낌. 아, 예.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애월읍 애월리에 있는 이 한달살기 빌라를 소개드렸는데요. 저는 뭐 빌라를 그렇게 많이 가본 건 아니었지만 제가 가본 한달살기 숙소 공동주택들 중에서는 그래도 여기가 상위권에 속한다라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무엇보다 위치가 정말 마음에 들고 빌라의 전체적인 컨디션도 여전히 괜찮고 복층 구조인 것도 저는 마음에 들었고요. 분위기 너무 좋고 있을 거 다 있고 몸만 오시면 되는 편안한 숙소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공동주택들을 한 달 살기 숙소로 임대를 하신다면 장단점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는데요. 장점이라면 여러분들 도시에서 살 때 아파트 생활 많이들 하셨죠. 그 느낌 그대로 여기 제주도에 와서 머무신다 생각을 하시면 낯설거나 어렵거나 이런 것들 없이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는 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단점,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말 그대로 공동주택이기 때문에 이웃들 간에 지켜야 될 매너, 예절, 층간소음 이런 부분은 서로 조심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 뭐 이런 것들을 따졌을 때 나는 좀 빌라에서 생활하는 게 낫겠다 해서 빌라를 고려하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이 숙소 괜찮으니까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앞으로도 쥬리에뜨는 제주도의 뭐 한 달 살기 숙소, 단기 숙소, 그리고 국내의 육지에 있는 또 다양한 숙소들까지 여러분들께 두루두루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됩서. 와, 해먹에 누워보는 것도 너무 오래간만인데? 오, 좋다. <laughs> 야, 나 진짜 와.